엔하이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제삼십일 회 서울가요대상 첫 본상 수상자는 최근 대세로 자리매김한 사 세대 대표 idol 엔하이픈입니다.
작년 발매한 Drunk Daisy로 데뷔 후 첫 일 위를 기록하며 대세 kpop idol 반열에 합류했다고 하죠.
그렇습니다. 아, 게다가 작년 시월에 발매됐던 정규 일집 최근 앨범 판매량이요 백만 장을 넘기며 밀리언셀러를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자, 다음이 더 기대되는 팀 엔하이픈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수상 소감 만나보시죠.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One, two, 네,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네, 우선 저희가 작년에 이렇게 서울가요대상에 참석을 하게 되었었는데 이번 연도에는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본상이라는 큰 상을 주신 엔진 여러분 가장 먼저 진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멋진 음악과 퍼포먼스로 무대 위에 오르기, 오를 수 있게 해주시는 방석 총괄 프로듀서님 그리고 빌리프의 임직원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항상 무대 위에서 멋지게 잘 나올 수 있게 해주시는 헤어, 메이크업 그리고 스타일리스트팀, 스타일팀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아, 멋진 안무를 짜주시는 퍼디팀, 멋진 음악을 만들어주시는 에이앤알 팀도 항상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어, 오늘 이렇게 함께 서울가요대상에 이제 함께 해주시는 엔진 여러분들 여기 충분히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저희도 엔진 여러분들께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올해 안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무대도, 무대도 잘 봐주세요.
네, 그럼 지금까지 엔하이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엔하이픈 멤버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본상 수상자를 또 발표합니다. 박지현 씨.
네.